오늘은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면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신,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세상 임금들이 세금을 받는 것은 백성들로부터 받는 것인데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에게 세상 임금이 세금 받는 것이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라고 물었습니다. 물론 타인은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임금의 아들은 백성이 아니라 세상 임금과 같은 지위에 있다는 말인가? 그런데 베드로는 아들이 아니라 타인에게서 세금을 받는다고 말했으며 예수님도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농부에게 세를 주고 멀리 타국 땅에 갔는데 농부들이 세를 주인에게 내지 않으므로 주인이 종을 농부에게 보냈더니 농부가 주인의 종을 때리고 죽이고 심지어는 아들을 보냈더니 죽여버렸습니다. 종은 선지자를 의미하며 이사야, 예레미야 등 많은 선지자들이 왕으로부터 핍박당하고 심지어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죽은 아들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농부가 포도원을 차지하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그들을 진멸해버리는 이야기입니다. 포도원은 사람들 심령 속에 성전을 의미하는데 농부가 주인인 하나님에게 세를 바치는 것은 포도원의 열매의 대가를 일부 바치는 것입니다. 즉 율법 속에서 살다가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복음의 씨를 뿌려 수확해서 부활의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신도들은 부활의 열매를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서 온전히 바치시고 부활의 열매의 첫 열매이심으로 아들이신 예수님은 세금에서 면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 생명을 거저받았으므로 다시 부활 생명의 열매를 만들어 세를 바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농부인 유대 지도자들은 부활 생명에 대해서는 관심 없고 율법주의에 매달려 있으므로 예수님이 비유적으로 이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스칸달리소메는 걸려 넘어지다, 죄에 빠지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이 왜 세금을 거두는 자에게 죄가 되는 것인가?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왕이신 예수님에게 세금을 내야 하는데 사람들은 세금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 세리들은 세금을 내지 않는 죄인 중에 죄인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세리들이 죄인인 이유는 사람들이 돈을 갈취한다는 의미보다 자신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세금을 내라고 강요하지만 정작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 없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창녀나 세리를 같은 부류로 범죄인 취급을 했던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과 제자들이 세금을 내지 않아서 세리로부터 비난을 받을 때 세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만왕의 왕이신 아들에게 왜 세금을 내지 않느냐 심판할 것이라는 영적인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들과 세리의 친구라는 말을 바리새인들로부터 듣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세리와 죄인들은 자신이 하나님을 떠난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이킨 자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함께 식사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야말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선민사상에 붙잡혀 회개는커녕 율법주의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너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낚시는 복음을 전파하는 한 방법으로 자주 비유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보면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먼저라는 프로톤, 먼저 오르는 고기, 고기는 익투스인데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이게 표면적으로는 엄청난 이적 중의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면적으로 영적으로는 복음의 열매는 낚시에 걸려든 물고기로 비유되는 것입니다. 프로톤은 첫째라는 의미를 갖는데 먼저 오르는 고기는 부활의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을 물고기로 상징했으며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익투스, 익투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물고기, 물고기를 의미하는 익투스는 그리스어로서 예수 그리스도스 데우 휘오스 어, 소테르의 첫 글자를 조합하여 만든 두 문자어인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입, 스토마, 입을 열면, 열면 아노이카스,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세겔은 스타테라입니다. 열다라는 상징적인 의미는 입을 여는 것은 천국 문을 여는 것을 상징하는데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지 알지 못한, 못하노라 하리. 열어 아노익손입니다. 헬라어 스타테라, 스타테라 한 세겔로 번역이 됐는데 개정개역은 한 세겔이라고 번역했지만 영어는 a piece of money, 킹 제임스 번역이고 어, 엔아이브이 번역은 a four drachma coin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카우케시아스라는 말에서 유래되었는데 자랑하다, 영광을 돌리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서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 어디냐, 자랑할 카우케시스 어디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 법으로니라. 천국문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도에게 열리면 이보다 더 자랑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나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